최근 인기리에 방영됐던 재벌집 막내 아들, 팔십 년대 이제 대통령의 그 별장 그리고 부산시장의 관사로 쓰였었고 얼마 전까지 이제 간부들의 회의까지도 했던 곳인데 경륜 시장님이 이곳을 좀 시민들의 품으로 돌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내년에 여러분들께 완전 개방을 할 예정인데요. 마지막 좀 추억을 남겼으면 어떨까 싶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자그마한 콘서트로 오늘 이 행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내 영혼이 즐거이 노래해 온 세상여 우리를 축복해. 내 마음 빛이 되고 그대를 비추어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참 제가 사연 보고 예, 감동도 받았고요. 제가 사연을 읽는 것보다는 우리 편지를 직접 써주신 우리 김선님께서 김선님의 목소리로 듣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여러분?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어, 반갑습니다. 오늘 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다들 행복해 보이시는데 저는 동래구 온천동에서 왔고요. 음, 여섯 살 아들과 어, 육십 일 된 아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네, 먼저 어, 올해 삼월 두 아들의 아빠가 된 나의 평생 친구, 나의 배우자 강명석 씨에게 어, 어, 우리 아빠만 가장인 줄 알았지 구 남친이자 현 배우자인 자기가 가장이 되어서 이렇게 가장의 무게를 무겁게 짊어진다는 걸 나는 상상해 본 적이 잘 없는데 올해, <laughs> 올해 삼월부터 어, 힘들어하는 게 조금 눈에 보여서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우리 두 아들내미의 아빠로서 앞으로 행복한 순간이 더 많을 테니까 조금만 더 같이 견디자. 얼른 이십 년 키우고 독립시키고 우리끼리 놀러 다니자. 사랑하고 고맙고 고마워 우리 집 강 과장님.
<laughs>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다같이 메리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와호 여행을 떠나요. 한 번 더 메아리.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헤이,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한 번 더 다같이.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마지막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감사합니다.
이 사연 신청할 때 이제 참 여러 가지 제가 여러 가지 복잡한 예, 고민이 많았을 텐데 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저 네. 시험관 시술로 어렵게 어렵게 얻은 아이, 그리고 결혼 십일 년 생활 동안 내내 주말 부부라서 제가 워킹맘으로 일하면서 독박 육아로 키워낸 그 아이가 이제 여덟 살 드디어 일 학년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육아 우울증 그 힘든 시기를 버텨낸 엄마인 저와 마찬가지로 서울, 부산을 매주 오가며 힘든 서울 회사 생활을 버텨내고 있는 남편, 그리고 소중한 아이 우리 딸 복민아와 함께 가족음악회 꼭 가, 가보고 싶습니다. 저희 가족에게 힐링의 시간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유, 사연 읽으면서도 울먹울먹 하는데요. 그래요. 그동안에 여러 이제 일들이 있었을 거고, 어, 여러 감정들이 있었을 텐데 오늘 이 시간 가족과 함께 예, 조금 힐링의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고, 바로 옆에 남편분 계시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남편분의 좀 예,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은데요.
남편 공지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솔직히 이렇게 사연을 제출해서 예, 유튜브 생중계 중이니까 좀 그 수위가 높으면 안 될 것 같고, 예, 안재영 씨 사랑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모두 약간 말씀하시면서 울먹거리는데 그게 예, 가족이란 느낌 때문에 그런 거겠죠. 예, 우리 딸과 함께 이제 이제 초등학교 입학했다고 하니까 또 학병이 됐잖아요. 여러 가지 또 신경 쓸 일이 많이 있을 텐데 어, 주말마다 좀, 어, 힘드시겠지만 여러 이야기들, 대화들 많이 하시면서 예, 다 슬기롭게 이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베티 너는 자유로워. 들판에 누울 때 우린 제법 아름다워. 그날의 모양으로 탔네. Yeah. 우린 더 현명해야 해. 서로를 사랑해야 해. 비탈 위에
열린행사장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드라마에서 재벌집 막내 아들을 연기한 배우는 누구일까요? <laughs> 예, 보기 없이 한번 가볼까요? 주관식으로. 우리 꼬마아이, 예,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름이 뭐예요?
송중기!
<laughs> 아, 네가 송중기야. 어, 어.
아니, 강가온!
아, 강, 다, 온. 어,
강가온!
강다온.
아니, 강가온!
강가온. 아, 강가온, 강가온.
강가온입니다.
아, 그래, 아저씨가 좀 그렇지. 어, 미안해. 근데 네가 어떻게 송중기를 아니? 우리 강가온 어린이에게 선물, 예, 이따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열린행사장, 여러분의 기억 속에 이 공간이 언제부터 어떤 이미지로 기억되고 있을지 참 모르겠는데요. 언제부터 이곳에 자리를 잡았을까요가 문제인데요. 일 번 천구백칠십오 년, 이 번 천구백팔십오 년, 삼 번 천구백구십오 년, 사 번 이천오 년. 어. <laughs> 우리 요 한가운데 지금, 예, 하얀 자켓 입은 친구가 또 손 들었는데 이 번, 이 번 뭔데요?
이 번이요. 팔십오 년.
천구백팔십오 년 이곳에 이렇게 열린행사장이 들어섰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답 맞추셨어요.
독을 삼키고 어쩌다 내 맘에 입을 맞춰버려. 아무것도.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 전화는 받지 말아요. 나의 심장 소리를 느껴봐. 시계는 보지 말아요. 너의 여자가 될게. 이대로 멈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이상우입니다. 네. 아, 이렇게 직접 얼굴 보게 되니까 정말 좋네요. 예. 바로 요 밑에 제가 살던 데입니다. 남천동. <laughs> 이젠 그리워할 수 없어요. 나의 사랑을 믿을 순 없어요. 떠나가버린 그대의 빈자리 다시 채워질 수 없기에 슬픈 이별도 하지 못하고 아픈 눈물도 흘리지 못하고 무심히 그대 보내야만 했던 그 순간이 미워요. 너무나 사랑했기에 말없이 보고 말았던 마지막 그대의 모습 정말로 이별이었나. 이제와 후회할 수 없지만 차라리 울어나 볼 것을 세월이 갈수록 안타까워지는 아쉬움이 싫어요. 너무나 사랑했기에 말없이 보고 말았던 마지막 그대의 모습 정말로 이별이었나. 이제와 후회할 수 없지만 차라리 울어나 볼 것을 세월이 갈수록 안타까워지는 아쉬움이 싫어요. 예.